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지적인 독서법 열다섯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특별히 로버트 멀홀랜드가 쓴 영성 형성을 위한 거룩한 독서의 내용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보시게 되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사람들은 흔히 이 말씀을 하나님이 회개하지 않은 죄인의 마음문을 두드리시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편지가 기독교인들에게 보내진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들은 주변 문화의 가치관과 관점에 순응한 미지근하고 세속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들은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몰아낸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닫힌 문 앞에 서서 두드리시면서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온전함을 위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는 것들을 제거하거나 변화시켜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시점에서 우리를 양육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온전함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닫힌 문을 두드리시는 것의 근본적인 본질은 우리의 온전한 존재를 향한 관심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형상 안에 있는 온전함을 향한 우리의 성장이라는 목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자신의 영성 형성에 성경을 도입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는 존재 양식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기법이나 방법이나 모델은 본질적으로 결실을 거두지 못합니다. 만일 우리가 성경에 의해 영적으로 형성되는 것을 허락하는 존재 양식으로 성경에 접근하지 않는다면 해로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성 형성에서 성경의 역할은 일련의 정보나 기법이나 방법이나 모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는 존재 방식입니다. 첫째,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가 경청을 가장 중요해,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 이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질문하십시오. 둘째, 성경 본문 말씀에 대해서 이성적 능력과 인지 능력과 지적 능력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마음과 영으로 응답하십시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존재의 인지적, 이성적, 분석적인 힘을 등한시하지는 않습니다. 마음과 혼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정신, 그러니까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우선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응답하지만 종종 그 응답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허락하는 차원이 아닌 다른 차원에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거짓된 자아를 입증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근본적인 포기를 통해서 실현되는 참 자아로의, 자아로의 부르심에 저항하기 위해서 성경을 조종합니다. 셋째, 보다 깊은 차원에서 반응하십시오. 우리 자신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해 보십시오. 지금 듣는 말씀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느끼는가? 그것에 대한 나의 반응은 어떠한가? 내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반응은 무엇인가? 내 영의 깊은 곳에서 무엇이 요동치는가? 그 다음에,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무엇인가? 왜 그렇게 응답하게 되었는가? 나의 내면에 이러한 감정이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나의 내면 깊은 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 훈련이 보다 깊은 존재의 실체와 만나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반응은 습관, 태도, 관점, 삶에 대한 반응 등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가? 자신에 대해서 무엇을 배우기 시작하는가? 우리는 이 시점에서 영성 형성의 본질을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영성 형성이라는 것은 이웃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형상과 일치되어가는 과정입니다. 거기는 목적이 이웃을 위한 것인데요. 그를 하게 되는 과정과 일치되어감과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해가면서 궁극적으로 이웃을 위하게 됩니다. 한 단계 한 단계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과정입니다. 영성 형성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성장하는 평생의 과정입니다. 성화와 견인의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성 형성은 인간 존재의 근본 실체입니다. 삶의 모든 사건들이 영성 형성의 경험입니다. 우리가 취하는 모든 행동, 이루어진 모든 반응, 역동적인 모든 관계, 모든 생각, 모든 감정 등은 우리가 어떤 종류의 존재로 형성되어가는 장소인 작은 경기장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의 온전함을 향해 형성되거나 아니면 그 형상이 끔찍하게 파괴적으로 풍자되는 모습으로 형성됩니다. 골로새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영적 여정은 하나님 안에 있는 삶, 하나님을 통한 삶, 하나님을 위한 삶입니다. 본질적으로 인간 생활은 영성 형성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영성 형성이 어떤 종류인가라는 것입니다. 이제 일치되어감입니다. 영성 형성에서 일치되어감이라는 측면은 우리의 문화 변용의 단면에 불과합니다. 우리 문화는 객관화하고 정보 습득적이며 기능적인 문화입니다. 우리는 존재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목적이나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파악되고 통제되고 조정되어야 한다고 인식하는 물질주의적, 인본주의적 문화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는 나의 목적을 위해 밖에 있는 것을 조정하기 위해 정보를 습득함으로써 지배력을 행사하려 합니다. 우리 문화에서 순간적인 욕구의 충족을 기대하는 것은 소유하고 통제하고 조정하는 생활 방식의 부산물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유능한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필요한 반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에 의해 형성되는 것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지 못합니다. 참된 영성 형성, 일치되어감은 우리 문화의 부정적인 영성 형성의 대역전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역할을 세상의 객체들을 지배하는 주체가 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온전함을 위해서 우리를 지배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의 대상이 되는 것으로 전환합니다. 참된 영성 형성은 우리를 지배자로서의 역할에서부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활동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도록 양도하는 존재로 전환합니다. 참된 영성 형성은 습관적인 욕구 충족을 기대하는 자세를 인내하며 순종하는 자세로 변화시킵니다. 참된 영성 형성은 우리가 자신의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이 되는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일치됨의 목표, 즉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역사의 목표는 우리의 행동과 존재가 그리스도의 존재와 행위를 닮아감에 있어서 우리 자신의 정화, 치유, 회복, 갱신, 변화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점점 더 큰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영이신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이러한 영성 형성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지 않은 지점에서 일어납니다. 즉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모습과 닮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상한 우리를 대면하시고 하나님의 용서와 치유에 응답하게 하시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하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응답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형상과 일치되도록 역사하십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의 형상에 일치되어가는 전체 과정의 중심 가까이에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붙잡고 통제하고 조정하려는 실존 방식 안에서 우리를 대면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주된 통로들 중 하나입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 우리를 일깨워 새로운 존재 방식의 가능성과 활력을 얻게 하는데 사용하시는 주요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마지막 이웃을 위함입니다. 진정한 영성 형성의 가장 어려운 측면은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와 분리할 수 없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 로마서 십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요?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서도 모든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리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통합해서 모든 계명을 요약 압축한 것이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리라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최고의 법이 뭐라고 여러분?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그러니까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의 배경이 우리와 이웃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 안에서 점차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영적 여정이 그리스도의 형상과 일치되어가는 과정이라면 이 여정은 우리로 하여금 이웃과 더불어 살면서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게 해줄 것입니다. 이제 영적 여정에서 성경의 주된 역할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우리와 이웃 간의 관계에 대한 본질을 알게 합니다. 성경은 우리와 이웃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변화시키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clears throat> 정보 습득적 독서와 영성 형성적 독서의 그 두 가지 의미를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변화시키는 만남을 받아들이게 해주는 방식으로 성경을 읽으려 하게 되면 우리는 성경에 대한 선입견을 버려야만 합니다. 우리는 선입견 안에 자리 잡은 상태에서 우리의 지위를 지원하거나 우리의 거짓 자아에게 불편한 것을 교묘히 설명하여 발뺌하기 위한 도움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읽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정보 습득적 방식의 분석적이고 문제 해결형의 힘입니다. 본문은 통제되고 조정되어야 할 대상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은 우리가 통제하는 대상이며 통제의 기초는 우리가 본문을 대할 때 가지고 있는 일련의 선입견들입니다. 이 선입견들이 종교적인 전제들이거나 문화적인 전제들이거나 상관없이 본문은 우리가 조정해야 할 대상입니다. 종교적인 거짓 자아는 하나님의 조건이 아닌 자신의 조건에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합니다. 정보 습득적 독서 방법이 이처럼 성경을 조종하려는 태도를 촉진합니다. 기본적으로 성경에 대한 정보 습득적 접근 방법의 조정책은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진지한 개인적 관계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런 관계는 종교적 개념이나 신학적인 개념들에 대한 지적인 동의를 능가합니다. 거짓 자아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변화시켜주는 만남을 경험하게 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성경이 살아있고 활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우리의 가치가 저하된 말의 중심으로 관통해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영성 형성을 위한 독서와 정보를 위한 독서의 균형을 이루는 특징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정보를 얻기 위한 독서와는 달리 형성적 독서의 목적은 가능한 한 신속하게 많은 것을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형성을 위한 독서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독서의 분량을 재는 일을 피합니다. 독서의 양이 아니라 질에 관심을 둡니다. 중요한 것은 책을 통독하는 것이 아니라 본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둘째, 정보 습득적 독서는 본문의 표면을 신속하게 훑으려 하는 직선적인 방식이지만 형성적인 독서는 면밀한 방식입니다. 우리는 본문이 보다 깊은 내용, 복합적인 의미의 층들을, 층들을 우리에게 개방하는 것을 허락하려 합니다. 동시에 본문이 우리 존재의 심층 차원들을 탐색하여 자신의 흠이 있는 말의 깊은 측면들을 드러내며 거짓 자아의 기초를 흔들어 놓는 것을 허락하려고 본문이 우리의 삶에 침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우리에게 말을 건네고 존재보다 깊은 차원에서 우리를 만나는 것을 허락하려 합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본문과 함께 이러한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면 그 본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만나실 수 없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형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셋째, 정보 습득적으로 독서하는 사람은 본문을 통제하고 지배하려고 합니다. 당신은 이미 형성적 독서에서 세 번째 요점이 무엇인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본문이 자신을 지배하는 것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즉, 성경을 읽을 때 본문의 주인이 되기보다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고 응답하고 말씀의 종이 되려는 태도로 본문에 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 본문은 우리가 자신의 통찰과 목적에 따라 지배하고 조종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읽는 관계의 주체가 본문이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본문에 의해서 형성되는 대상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본문 뒤에 서서 본문이 말해주기를 기다리며 말씀이 우리 말을 지배해주기를 기다립니다. 다섯째, 정보 습득적인 방식은 분석적이고 비평적이고 판단적인 접근 방법을 사용하지만 형성적 독서는 겸손하고 초연하고 수용적이고 사랑이 충만한 접근 방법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우리 존재의 내적 자세의 근본적인 재정립을 요구하기 때문에 다소 엄청난 요구입니다.
말씀에 대해 진정으로 자신을 개방하고 수용하며 우리의 비틀린 말을 대면하시는 하나님의 통찰력 있는 말씀 앞에 복종하고 날카로운 하나님의 칼 앞에서 유순해질 때 단순히 현상을 조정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해야 할 필요성에 직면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보다 깊은 단계의 영성 훈련으로의 부르심을 듣기 시작합니다. 여섯째, 정보 습득적 독서의 특징은 문제 해결을 추구하는 정신 구조입니다. 그와는 달리 형성적 독서의 특징은 신비에 대한 개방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정신적 구조 대신 삶에서 무엇인가 다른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읽는 대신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신비를 받아들이기 위해 성경을 읽습니다. 우리는 그 신비 앞에 서서 그 신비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허락합니다. 결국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는 엄청난 활력이 그 만남으로부터 솟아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즉 우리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그 만남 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형성적 독서에서 포기하는 주된 부분입니다. 우리는 형성적 독서가 하나님과의 변화시켜주는 만남이라는 결과를 낳을 때마다 우리 자신의 거짓 자아를 경계해야만 합니다. 말씀이 말을 건네기 시작할 때 우리가 우선적으로 나타내는 한 가지 성향은 정보 습득적인 방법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정보 습득적인 방법으로 돌아가는 것은 역할의 반전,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지배자가 되고 본문은 우리가 지배할 수 있는 대상이 됨으로써 본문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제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만남의 시기에 특히 우리에게 말을 건네시는 말씀이 우리의 영적 상태 중 특별히 고통스러운 지점에서 삶을 관통할 때 이는 정보 습득적인 방식으로 돌아가려는 강력한 유혹을 느끼게 됩니다. 형성적으로 성경을 읽는 것은 개발할 필요가 있는 훈련입니다. 형성적 독서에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형성적 독서를 위한 내적 준비를 갖추기 위해 긴장을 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준비 자체도 영적으로 하나의 형성입니다. 형성적인 태도로 본문을 펼칠 수 있는 상태에 도달하는 것이 이미 엄청난 영성 형성입니다. 영성 형성에서 성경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방법이 아닙니다. 방법이 아닌 성경을 읽는 동기가 중요합니다. 동기가 성경에 대한 접근 방식을 구체화해 줄 것입니다. 정보 습득적인 방법과 형성적 방법 사이에는 유익한 상호작용이 존재합니다.
성경 본문이 형성적인 것이 되려면 그 본문에 대한 어떤 수준의 정보, 원래 문맥에서 본문이 의미하는 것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의식, 하나님이 의도된 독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에 대한 의미를 어느 정도 알아야만 합니다. 이것이 정보 습득적인 원동력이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이 하나님과의 만남의 경험이 되는 형성적인 차원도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말에게 말씀하시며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이 만남에 응답하고 말할 때 경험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현존과 능력을 알기 시작합니다. 본문의 의미는 정보에서부터 우리의 일상생활 안에 그 의미가 형성적으로 구체화되는 것으로 옮겨갑니다. 정보 습득적인 독서 방법과 형성적인 독서 방법 사이에 이 같은 꾸준한 상호작용이 존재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영성 형성에서 정보 습득적인 방법은 성경의 역할의 현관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본문으로 들어가는 지점입니다. 우리의 거짓 자아가 말씀에 의해 형성되는 그리스도의 형상 안에 있는 온전함을 향하게 되려면 현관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과의 보다 깊은 만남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그것이 곧 형성적인 접근 방식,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균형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정보 습득적인 원동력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형성적인 독서 방법으로 이동해야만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제멋대로 수정된 우리의 말 안에 침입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용납해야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 존재하도록 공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해야 합니다. 형성적인 방법을 취할 때 우리 존재의 내적 자세 변화가 발생하며 그 방법 안에서만 우리는 듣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사용할 때에만 우리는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말을 듣고 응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신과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기를 요구하십니다. 정보 습득적인 면은 주로 정신과 관계됩니다. 그것은 주로 우리의 마음과 관련해 있는 형성적 측면과 균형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형성적인 독서 방법은 우리의 낡은 지각의 틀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성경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독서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이제 어느 정도 아셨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빚어가는 것입니다. 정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영성 형성적 독서가 목적이지 정보 습득적 독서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정신과의 관계된 부분이 바로 정보 습득적인 차원의 독서를 하게 되면, 성경 읽기를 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과 영과 관련이 있는 형성적 측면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 가게 되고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가는 것이게 되고 성화와 견인의 단계를 밟는 것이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게 하는 삶으로 바뀌어지기 위해서 성경을 읽으실 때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빚어갈 수 있게 되는 데 있어서 우리 스스로가 형성적, 영성 형성적 독서에 보다 초점을 맞추게 됨으로 말미암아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더욱더 성경의 새로운 관점에 입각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그리고 형상이 회복돼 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